안녕하세요. 편하게 잘 주무셨어요? 네, 오늘은 물때가 네 물때입니다. 그래서 안강먹으면 두 척인데 일단 조그만 거 볼게요. 뭐 쫄복하고 한 척은 한 척은 쫄복하고 아구하고 웅어, 농어, 양태 소량이고요. 또 다른 한 척은 쫄복어, 그 다음에 좀 작은 쫄복어예요. 그리고 아구, 그리고 물메기하고 웅어, 꽃게, 뱅치, 잡어 소량이 전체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어선들은 모두 자망어선들이에요. 보시면 뭐 주로 통치하고 우럭입니다. 통치가 가장 많고요. 그 다음에 홍어고 있고. 자, 오늘은 음력 십이월 이십팔일 물때는 네 물때입니다. 연안 소형어선 두 척 백이십, 백이십일 상자하고 자망어선 여덟 척, 홍어 오백 상자, 민어 팔백 상자, 잡어 오백삼십 상자 경매 준비하고 있어요. 이건 다 자망어선들입니다. 어휴, 통치, 작은 민어 통치도 시커먼 것은 이건 우럭이에요. 저기 등태기하고 열기도 보이고 그렇습니다. 어, 여기는 민어 큰 것들 지금 무게 재고 있고요. 문어가 지금 마무리 커봐야 오 킬로그램 넘, 넘기 힘들어요. 그리고 등태기하고 가자미도 좀 소량 보이고, 뭐 이것도 우럭입니다. 이쪽은. 그리고 여기는 수조기, 아, 열기, 열기. 그리고 이쪽은 등태기하고 농어, 그리고 가자미, 우럭입니다. 이쪽도 민어 무게 재고 있고요. 택배가 오늘까지만 하고 마감합니다. 저희가 저, 저기 이용하는 택배는. 여기는 이제 민어가 많죠. 민어가 오늘 뭐 팔백 마리 무게 재려고 준비하고 있고요. 이짝도 마찬가지고. 또 노랑가오리 두 마리 큰 놈 잡혀갖고 왔네요. 한 십 킬로그램 좀 넘을 것 같은데. 그리고 아구, 또 노랑가오리, 간재미, 또 등택어, 그 다음에 요것은 통치, 그리고 이 짝은 뭐 가자미랑 죽상어도 한 마리 보이고, 그리고 우럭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삼치, 그리고 농어, 뭐 쏨팽이도 보이고, 작은 민어 통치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홍어 오백 상자입니다. 자, 전체적으로 지금 자망어선이잖아요. 횟감이 드문드문 보이지만 자망어선의 횟감은 상태가 안 좋으니까 선도가 떨어지니까 준비 안 할 거고요. 오늘 홍어만 준비하겠습니다. 택배가 마지막 날이라고 더 일찍 끝나니까 너무 무리하지 않고 마감 잘 할게요. 그리고 저기 뭐야 그 손질도 좀 맞춰갖고 해주는 방향으로 아무튼 그렇게 할게요. 명절 잘 보내시고 또 고향길 조심 잘 다녀오시고요. 아무튼 사고 나면 안 된 게 운전하다가 이렇게 좀 피곤한 것 같으면 한쪽에 가서 잠깐 눈 붙이고 그리고 또 운전하시면 돼요. 어디 아프지 마시고 맛있는 거 많이 잡수시고 그리고 재미나게 놀고 오십시오. 오늘 하루도 아침 식사 맛있게 드시고 재미나게 화이팅 하시고요.